아빠는 차 안에서 6살 아이와 함께 엄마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차문이 열리더니 형사들이 들이닥쳤다. 형사들은 아빠를 차에서 끄집어내 짓눌렀다. 알고 보니 마약 판매자를 쫓고 있던 형사들이 이 아이 아빠를 용의자로 오해했던 거란다. 아니, 미안하다는 말로 세상 문제가 다 해결될 것 같으면 경찰서가 왜 있겠나? 이 사건 이후 경찰들은 어떻게 처리됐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서 하동경찰서에 물어봤다. 당시 상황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지난 7월 1일 오후 4시쯤 경남 진주 상평동의 한 도로가에서 김민철 씨는 6살 된 아이와 함께 아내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승합차 한 대가 민철 씨 차량 옆에 서더니 건장한 남성 4명이 우르르 내려 민철 씨를 다짜고짜 차에서 끄집어냈다. 이들은 민철 씨를 길바닥에 내동댕이 치고 목을 조르며 제압했다. 이 과정에서 민철 씨가 차고 있던 시계와 스마트폰 액정이 박살났고 팔과 다리, 얼굴 곳곳에 큰 상처가 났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 남자들은 하동경찰서 소속 형사들이었다. 이들은 뒤쫓고 있던 범인의 차와 민철 씨의 차를 착각해 민철 씨를 잘못 체포한 거다.
나는 이 차 타고 진행하다가 니네 놀래가 썼었거든. 사람 살리라고 가압을 지고 지리더라고. 네 명이서 모가지 바짝 쪼아가고 눌리가고 그건 경찰이 아니더라고.
이 사건은 서경방송의 보도로 알려졌고 오인 체포했던 경찰들에게 비난이 쏟아졌다. 경찰들은 왜 그렇게 다짜고짜 선량한 시민을 체포하려 했던 걸까? 사건의 전말은 이랬다. 이 형사들은 한 제보자에게 마약 판매자가 있다는 제보를 받았다. 경찰은 현장에 출동했고 제보자가 지목한 승용차를 덮쳤다. 형사들이 민철 씨를 제압하는 과정에서 놀란 민철 씨가 소리를 지르며 강하게 저항하자 형사들은 아, 이 사람 마약했네, 빼박이네 하고 더 확신을 가졌다. 그런데 바로 그때 제보자로부터 문자가 왔다. 그 차가 아니고 다른 차라고. 형사들은 민철 씨 차에서 빠져나와 20m 정도 떨어져 있던 진짜 마약 판매자를 체포했다. 이후 하동경찰서는 가만히 있다가 봉변을 당한 민철 씨의 시계와 스마트폰 액정 등 기물 파손에 대해 보상을 했다. 민철 씨는 경찰의 상황 설명을 듣고 경찰관들을 용서했고 자신을 제압한 형사들이 처벌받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탄원서도 썼다. 그러나 하동경찰서는 이 사건에 대해 감찰 조사를 했다. 결국 한 달 뒤 당시 출동했던 경찰관 4명에게 경고 조치를 했고 그중 3명은 다른 부서로 발령 보내는 전보 조치를 내렸다. 그래도 진짜 용의자가 잡혔다니 다행이다. 마무리를 뭐라고 해야 할까? 아무튼 마약 신고는 국번 없이 112로 해주세요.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구독하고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요즘 씨름 선수들 중에는 옛날처럼 뚱뚱한 사람이 왜 없는 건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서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누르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